마저플린과 콤미폴은 배틀린을 둘러싼 더 중요한 관제적. 왜 그래? 어? 어... 으아! 야시로 너무 큰 소리를 내면. 네가 왜 여기 있어? 갑자기 네가 보고 싶어져서 말이야. 그게 무슨 소리야? 거짓말 같아? 음... 하... 지금 수업 중이니까 조용히 해. 네. 네네가 또 혼잣말하고 있네. 아, 그래서 아, 아침에 열심히 먹었는데. 무슨 생각했어? 어? 응. 코우가 풀죽지 않았을까 걱정돼서. 왜? 왜냐니? 미츠바랑 친구였잖아. 친구한테 인친다는 건 정말 쓸쓸한 일이라고. 그런가? 당연하지. 우리가 어떻게 위로해줄 순 없을까? 좋은 생각 없어? 어... 소녀 생각만 하네. 어? 잠깐, 하나코? 네가 갑자기 거울 속으로 끌려가는 바람에 나도 쓸쓸했다고. 넌 쓸쓸하지 않았어? 그, 그건... 지금 할 얘기가 아니잖아. 어쨌든 좀 떨어져. 어? 걱정도 했었는데. 뭐? 하나코? 뭐야, 정말로 날 걱정해줬구나. 다 됐어. 에? 에? 으아! 예술적이지? 승천하는 스타일이야. 싫어, 싫어, 싫어. 야시로, 이미지 변신은 수업이 다 끝나고 해. 네, 네네.
この学園のどこかにある大きな古時計がね。
역시 종족이 다르면 서로를 이해할 수 없는 걸까? 네네. 이, 이번엔 뭐랑 사랑에 빠진 거야? 교이? 조개? 하나코 항상 날 놀리고 이것저것 간섭하면서 자기 얘기는 하나도 안 해주고, 그러면서 가끔은 내버려두지 못한 만큼 약한 모습을 보이고.
하나코를 잘 모르겠어. 차라리 나도 괴였다면 좋았을지도 몰라.
ほっほう、貝になりたいとお望みか。それはそれは好都合。
어?
我らが叶えて信ぜましょうぞ。
날 부르는 게 누구야? 네, 네네?
あ、下、下でございまする。
응?
お初にお目にかかりますおひいさま。
うんうん。
물, 물고기? 괜찮아? 네네. 여기까지.